안녕하세요 여러분, DIY 아이디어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아, 오늘은요 제가 초콜릿을 한번 준비해 봤어요. 네, 초콜릿 만들기인데요. 어, 일단은 어, 굉장히 신선한 민트 잎을 준비를 했고요. 어, 머그컵 그리고 네, 초콜릿을 준비를 했습니다. 네, 전자레인지에 돌리시거나 중탕을 해서 일단 녹이셔야겠죠? 네, 그렇게 해서 민트를 사용한 민트 초콜릿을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좋습니다. 자, 일단은 컵 안에 제가 십오 그램을 한번 넣어 봤는데요. 네, 타지 않도록 중탕하실 때 또는 또 전자레인지에 돌리시거나 하실 때 조심해 주셔야 됩니다. 네, 조금씩 조금씩 전자레인지에도 십 초, 이십 초 이런 식으로 봐가면서 돌려주세요. 자, 이제 지금 잘 녹았죠? 네. 자, 그런 다음에 민트 잎을요, 이렇게 담그셔서 담갔다가 빼주시면 됩니다. 굉장히 간단하죠? 민트 잎을 이렇게 담갔다가 빼주시면 민트 초콜릿이 완성이 됩니다. 네. 자, 이런 식으로 계속 반복을 해주세요. 네. 자, 냉장고에 넣어주셔도 좋고 상온에서 말리셔도 상관없어요. 네, 말려주시면 이렇게 완성이 된답니다. 예쁘죠? 네. 자, 나이프로 이렇게 잘 떼주시고요. 네. 좋습니다. 아, 여러분 마음에 드셨다면 좋겠네요. 식후에 먹기에 굉장히 상큼하고 깨끗한 그런 디저트가 될 것 같아요. 아, 여러분 마음에 드셨다면 좋겠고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저희 채널에 오셔서 여러가지 다른 비디오들도 감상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 아, 안녕. 아, 안녕. 아, 안녕.